오늘 말씀 레위기 이 장은 소제에 관한 규례입니다. 소제는 곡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지요. 이러한 소제는 구약의 오 대 제사, 즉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속건제 중에 유일하게 피가 없는 제사입니다. 피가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산제사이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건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헌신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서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을 정도로 예수님의 전 생애가 헌신의 삶이었던 것이지요. 즉 예수님은 죽으심으로만이 아니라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셨고, 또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배워야 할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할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소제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마느하, 미느하라고 하는데, 미느하, 이 말은 선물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뇌물이 아닌 선물을 드리는 대상에 대해 경외함, 감사함, 충성심을 나타내는 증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소제의 의미를 더 깊이 살펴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내야 할 예배자로서의 삶은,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에서는 고운 가루로 드리는 소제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말은 고운 가루입니다. 고운 가루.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소제는 곡물로, 짐승이 아닌 곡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소제물을 드릴 때에는 수확한 그 곡물 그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곡물을 가루로 만들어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고운 가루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곡물을 고운 가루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처음에 해야 될 것이 뭐, 무슨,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껍질을 벗기는 일입니다. 껍질을 벗겨야 고운 가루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껍질을 벗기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은 분리됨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렇게 분리된다는 것은 예물을 드리는 사람이 죄와 분리되어서 거룩하게 구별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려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죄와 상관이 없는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지요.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죄를 가지고는 도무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말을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드리는 예배뿐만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삶으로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늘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죄와 분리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또한 고운 가루로 드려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고운 가루로는 어떠한 모양이든지 만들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떡을 만들 때에 쌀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빵을 만들 때에 통밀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쌀이나 밀을 가루로 만들어서 떡이나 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고운 가루가 되어야 어떠한 모양이든지 자유롭게 만들 수가 있듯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아가 철저하게 부서지고 부서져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들을 빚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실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죄와는 철저하게 구별된 거룩한 모습으로 자아가 완전히 깨어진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된 고운 가루 위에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성경에서 기름은 성령님을 상징하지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배자의 삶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심령에 성령님께서 임재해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또한 매일의 삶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고운 가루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유향은 말 그대로 향기입니다. 이 유향을 제물 위에 놓는 것은 이 제물에서 아름다운 향기가 풍겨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더욱 기뻐하시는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는 제물에서 아름다운 향기가 풍겨나도록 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향은 그 당시 서민들이 구하기에는 매우 비싼 귀한 재료였습니다. 그러므로 유향을 놓는 것은 비싼 만큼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물을 더욱 값지고 귀하게 만들 수 있는 수단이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소산을 예물로 드릴 때에 단순히 소산으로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름이 상징하는 성령님의 은혜와 유향이 상징하는 전적인 헌신과 기쁨을 그 위에 담아서 함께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물에 성령님의 은혜와 예물을 드리는 사람의 자발적인 헌신과 기쁨이 함께할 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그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소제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유향을 제물 위에 놓아 아름다운 향기가 풍기도록 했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때에 우리의 헌신된 삶을 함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신앙의 삶이, 삶의 향기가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 절부터 칠 절은 고운 가루가 아닌 고운 가루로 조리한 예물로 드리는 소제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 종류가 세 가지인데요. 그것은 화덕에 구운 것, 철판에 부친 것, 솥에서 삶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고운 가루가 아닌 빵을 만들어서 드리라고 하신, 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번제를 드릴 때에 레위기 일 장에 번제가 나오는데요. 번제를 드릴 때에 소나 양이나 비둘기 중에서 선택해서 드리도록 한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배려였던 것입니다. 사실 고운 가루를 드리는 것은 서민들도 할 수 있었던 일이지만 비싼 유향을 준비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매우 큰 부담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난한 백성들을 위해 비싼 제물이 아닌 그들이 평소에 먹는 음식으로도 소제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부할 때나 가난할 때 언제든지 누구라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물의 많고 적음을 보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떤 예물보다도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 드린 예물을 더욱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고운 가루로 빵을 만들 때에 특별히 넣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이요? 바로 누룩입니다. 누룩은 반죽을 발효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빵을 만들 때에는 보통 반죽이 발효되도록 첨가물을 넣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하나님은 누룩을 넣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누룩을 넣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누룩은 음식물을 발효시켜서 부풀리는 성질 때문에 성경에서는 주로 죄의 부패와 전염성을 상징할 때 누룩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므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헌신된 성도의 삶 속에서 죄를 완전히 제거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누룩을 넣은 고운 가루가 하나님께 드려지지 못하듯이 자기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려야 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누룩과 같은 죄가 있다면 그 삶은 하나님께서 결코 기쁘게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을 경험한 사람들이 누룩이 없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들 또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 진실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많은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 많은 헌신과 봉사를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인 우리들은 절대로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들 또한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우리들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고운 가루를 무교전병으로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릴 때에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각을 나누는 것은 번제물을 각을 뜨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즉 무교전병을 조각으로 나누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으신 것을 예표하는 행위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찢으신 사랑을 받은 자로서 마땅히 우리 자신이 가진 것과 사랑을 이웃과 함께 쪼개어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팔 절 보니 이렇게 무교전병으로 만들어진 소제물을 그것을 드리는 사람이 제사장에게 가져오고 제사장은 그것의 일부를 제단 위에 올려놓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그 소제물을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화제로 드리게 되는데요. 이때 화제로 드리는 소제물을 기념물이라고 명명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기념물이란 무엇을 기념하고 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이 기념물은 전체 소제물 중에 일부에 지나지 않지만 이 기념물의 화제는 모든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소제물의 모든 제물을 완전히 봉헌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념물을 통해 제물을 드린 사람의 헌신을 인정하시고 그 제사를 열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념물은 하나님께 상달되어 그것을 드린 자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게 하는 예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념물의 화제를 이처럼 열납하셔서 그 향기를 흠향하시는 것을 통해 하나님은 성별된 예물뿐만 아니라 예물 드린 사람의 생활과 헌신하는 그 마음을 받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성도들의 삶 전체가 온전한 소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원하시고 또 삶 속에서 행하는 신앙의 실천을 기념물의 화제처럼 받으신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삶의 제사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에서는 소제물로 드릴 무교병을 만들 때에 누룩과 함께 넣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꿀입니다. 오늘날에도 떡을 만들 때 꿀을 넣기도 하지요. 꿀을 넣으면 맛있는 꿀떡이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맛있는 맛을 내는 꿀을 넣지 말라고 하십니다. 물론 십이 절을 보면 처음 익은 것, 즉 첫 열매로서의 꿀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지만 하나님께 화제로 드릴 소제물에는 넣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꿀은 왜 소제물에 넣어서는 안 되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꿀에 대해서 여러 곳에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성경에서 꿀은 긍정적인 의미와 부정적인 의미 두 가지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면을 보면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라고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긍정적인 표현을 할 때에 이 꿀에 대해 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부정적인 의미도 있는데요. 잠언 오 장 삼 절에서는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럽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죄는 한번 맛보면 꿀처럼 달콤해서 또 먹고 싶게 만듭니다. 그래서 죄를 상징하는 꿀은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에 넣지 못하게 하신 것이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의 쾌락과 죄악에 빠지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헌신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육신의 안락과 세상의 쾌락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우리 성도들이 철저하게 경계해야 할 것들입니다. 물론 지금 당장 힘든 삶 속에서 그런 유혹을 물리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유혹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육신의 안락과 세상의 쾌락 뒤에는 영원한 고통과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재의 힘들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영원한 평안과 영생의 축복이 있는 충성스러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제를 드리는 의미이고 목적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소제물에 반드시 넣어야 할 재료를 함께 말씀하고 계신데요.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소금입니다. 그렇다면 떡을 맛있게 해주는 꿀을, 꿀은 넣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왜 소금은 넣으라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언약의 소금이라는 단어에서 하나님의 의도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소금은 맛을 내게 할 뿐만 아니라 부패를 방지하게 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고대에 계약을 체결하고 그 계약한 내용을 확증할 때에 계약을 맺는 당사자들이 서로 소금을 먹음으로써 그 계약이 지속될 것과 변하지 않을 것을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모든 소제물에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치게 하신 것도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이 결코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증을 해주시는 그러한 명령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에 대한 구원과 보호의 약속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바뀌고 천지가 바뀌는 상황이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 아브라함과 하셨던 약속을 아브라함이 죽은 이후에도 잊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 이삭에게 갱신해 주셨습니다. 또한 이삭이 죽은 후에 야곱에게, 요셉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갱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결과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처럼 불변하는 소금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을 향한 변하지 않는 헌신과 사랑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소제는 그 어느 제사보다도 우리에게 적용되어야 할 의미가 큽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교리 부분의 강론을 마친 후에 첫 번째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이 바로 소제의 삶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이란 주일날만 주의 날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일까지 삼백육십오 일 전부가 주의 날이고 또 예배 시간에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 또 그리스도인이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일이라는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신앙과 삶의 괴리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앙은 신앙, 신앙이고 삶은 삶, 삶인 것이죠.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호세아서는 그는 곧 뒤집지 않는 전병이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한쪽은 너무 타서 먹을 수가 없고 한쪽은 익지 않아서 먹을 수가 없는 이중적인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에 대해 예수님은 회칠한 무덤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소제의 참다운 의미를 알았으니 우리가 모여서 드리는 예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의 삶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